자, 다음 질문에 앞서서요. 저희가 원래 변호사들도 사실 도로교통법 이렇게 다 알 수는 없어요. 표지판 이런 거. 그쵸? 그래서 <laughs>
몰라요, 잘. 예.
<laughs>
네.
그래서 제가 오늘 퀴즈를 몰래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.
네네.
두 분 좀 긴장하셔야 될 것
음.
네.
같아요.
<laughs> 걱정됩니다.
자전거 표지판에 관련된 퀴즈거든요. 시험지 나눠드릴게요.
아유, 어렵네요.
네, 이름과 의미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어.
아.
<laughs> 재밌다.
여기 이름에는 제 이름을 적는 건 아니죠?
네.
<laughs> 음.
<laughs>
아, 야, 어렵네요.
<laughs>
두 분 다른 내용이에요. 그러니까 컨닝 하시면 안 돼요.
네.
<laughs> 김 변호사님은 귀여우시네요. 악필이시네요. <laughs>
진짜 <laughs> 엄청 신경 써서 쓴 건데.
네.
음.
지금 표지판에 있는 한글을 그대로 옮겨 적으신 분들도 계세요.
<laughs>
<laughs> 아, 이러면 안 될 것 같아요.
진짜 그쵸. 대한민국 변호사들이 <laughs>
네. 오늘 우리 시청자분들이 제대로 공부를 하실 것 같은데요.
아, 사실은 저희가 법을 하면서도 시행규칙 같은 데 다 있거든요.
네네.
근데 도로교통법을 다 꼼꼼히 보기 어렵기 때문에 사실 모르는 게 많은 것 같네요.
맞습니다.
아니, 제가 방송 박 변호사님이랑 꽤 오래 했는데 오늘이 가장 자신감이 없는 작아진 모습을 본 것 같습니다.
네. 야, 참 걱정스럽습니다. 다 틀린 것 같아요, 저는.
네. <laughs> 자, 들어봐 주세요,
전혀 모르겠습니다.
음.
두 분.
전혀 모르겠습니다.
네. 자, 일단 A형 소개 좀, 설명 좀 해주시죠.
아, 제가 봤을 땐 자전거하고 사람의 전용 도로 같아요. 그러니까
음.
음.
사람이 그러니까 뭐 보행자 정도 전용 도로 같고 자전거하고 사람만 갈 수 있는 그런 도로가 아닌가 그런 표지판 같다는 느낌 들고 차는 못 가고 사람하고 자전거만 갈 수 있다는 느낌이고
음. 네. 아. 차는 갈 수 없고 사람과 자전거만.
음.
네.
이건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왜 이거 이 선하고 이 선이 중요한 것 같은데 글쎄요, 선의 의미를 좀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자전거 횡단이 가능한 도로를 지금 표시한 게 아닌가.
네. 네. 아.
음.
자전거로 횡단이 가능한 도로.
네.
그래서 그렇게 지금 알 것 같습니다.
자전거 타고 횡단할 수 있다.
그렇죠. 이게 세모 표지니까 아마 자전거 타고 횡단할 수 있는 도로가 아닌가.
네. 자신감을 좀 가지세요.
자신감이 없습니다. 전혀 알 수가 없어요.
<laughs> 좋습니다.
예. 명확하지, 명확하지 않습니다.
네.
예.
답 확인 조금 이따 하고요.
네.
이번에는 김 변호사님의 답변 한번 볼게요.
예, 저는 이름이랑 의미랑 같은데, 예, 일단 이거는 사람이 굉장히 신경 써서 쓴 건데, <laughs> 예, 그리고 제가 하나 꿀팁을 드리자면, 글씨를 악필인 분들이 좀 잘 보이게 쓰려면 이 자음을 크게 쓰시면 그래도 좀 알아볼 수 있어요.
네. 아우, 글씨가 참 귀여워요. 네. <laughs> 예. 네. 네.
<laughs> 자, 변호사 시험 볼 때, 예,
꿀팁이었군요.
어린이 글씨 같습니다. 예.
제가 좀 <laughs> 자전거도 못하고, <laughs> 예, <laughs> 보시면 이게 사람이 두 명이 지나가니까 이거는 나란히 갈 수 있다.
자, 알쏭달쏭 자전거 시험 B형 소개해 주시죠. 네. 음.
원래 제가 아까 나란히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예, 근데 예외니까는 표지판을 따로 둔 게 아닐까.
차선당 한 대씩만 갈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. 아.
아니면 이렇게 금지가 돼 있겠죠?
네, 두 대가 한 차선에 나란히 갈 수 있다.
예, 같이 가도 된다. 예, 그런, 뭐 아니면 사이좋게 가라.
오.
어쨌든 이제 그런 걸 것 같고, 그리고 자전거 전용은 제가 아까 네 가지 그 도로 종류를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그 자전거 전용 도로라는 뜻이 아닐까.
네. 맞아요. 어.
예, 근데 자전거 전용 차로도 있어서 어느 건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, 예, 그쵸.
네. 그러니까 이거는 자전거만 갈 수 있는 도로다. 차는 못 간다.
그리고 딱 이름을 보시면 의미가 뭔지는 정확히 딱 아시겠죠?
사람도 못 간다. 응. 네, 좋습니다.
<laughs>
두 분 다 뭔가 다 굉장히 작아 보이세요, 오늘.
뭐
<laughs> 박 변호사님이 네, 한번 보겠습니다.
자전거 사람 전용 도로, 자전거 보행자 전용 도로.
이름 짜잔.
맞네요. 아, 자전거 보행자 통행 구분 표지라고 합니다.
읽어주세요. 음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의미를 좀 보면 자전거 보행자 겸용 도로에서 자전거와 보행자의 통행 공간이 구분되어 있음을 알리는 표시.
그러니까 예. 아, 아.
어,
그러니까 자전거 보행자 겸용 도로인데 중간 선을 기점으로 이쪽은 보행자만 걸어갈 수 있고 이쪽은 자전거만 걸어.
그쵸?
조금 다르긴 하네요. 제 말하고는.
네, 좀 틀리셨습니다.
네.
<laughs> 네. 자, 두 번째 거. 짠!
자전거 횡단도 표지. 아,
네,
어,
이건 맞는 것 같은데.
맞았어요.
예.
오, 와우.
아니, 뭐 한글이 아주 친절하게 나와 있으니까.
네. 자전거가 도로를 횡단할 수 있는 곳임을 알리는 표지.
네.
음,
보행자는 못 가고요.
네.
자전거를 타고서 건너갈 수 있다.
네.
음.
어쨌든 하나는 맞히셨어요.
대충은 맞는 것 같습니다.
네, 어, 훌륭하십니다.
예.
하나 맞히셨습니다. 자, <laughs> 쉬웠어요.
쉬워요. 김 변호사 거는. 누가 봐도 답이 딱 나, 알 수 있는 거잖아요.
그쵸. 맞아요. 더 예뻐하시나 보다, 피디님이.
아니, 근데 뭐 나란히 가는
네.
네.
일은 그, 그 말은 아닌 것 같은데.
<laughs> 볼게요.
아,
읽어주세요.
어, 뭐야.
비슷하네요.
자전거 나란히 통행 허용 표시.
어, 맞네요.
야, 저 진짜 잘하는데.
네.
자전거 도로에서 두 대 이상 자전거의 나란히 통행을 허용하는 표지.
어, 아, 역시
그럼 뭐 누가 봐도 알 수 있죠.
야.
예.
똑똑하십니다.
<laughs>
네. <laughs> 다음?
자, 자전거 전용 차로 표시. 아, 틀렸네.
음, 이거는 예상한 대로.
맞아요. 예.
차도에서 자전거만 통행할 수 있도록 지정된 차로.
음.
예.
쉬워요. 저쪽 게.
<laughs> 화나신 거 아니시죠?
네.
네.
네, 하나는 아니에요. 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 저도 뭐 운전을 하지만 실제로 자전거와 관련한 표지판은 뭐 크게 신경을 쓴 적도 없던 것 같고 이렇게 봐도 몰랐던 게 사실인데요. 오늘 좀 저도 익혔고 여러분들도 함께 익히셨으니까 운전하실 때 조금 더 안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